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장현입니다. 하나은행 K리그2 2025 6라운드 맞대결입니다. 충남아산과 충북청주의 경기, 오늘 정다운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이제 배성재 감독이 또 어떤 카드를 꺼내고 나왔을지. 먼저 충남아산의 선발 명단입니다. 신송훈 골키퍼입니다. 백포의 김주성, 이은범, 조주영, 박종민. 삼선은 정마호와 김종석 캡틴, 이선의 미사키, 김승호, 아담, 그리고 최전방은 강민규입니다.
네, 충남아산은 지난 경기 이제 4-2-4-1 포메이션을 가동을 했다면 오늘 경기 이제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자, 이어서 원정팀 충북청주의 선발 명단입니다. 이승환 골키퍼입니다. 4-4-2 포메이션, 백포의 이강한, 전현병, 홍준호, 지현아, 그 앞에 가브리엘, 김선민, 허승찬, 이창훈. 우선 최전방 두 명은 서재원과 송창석이 꾸려나가겠습니다.
네, 충북청주는 이제 시스템적으로는 변화를 가져가고 있진 않는데 계속해서 매 라운드 실점들이 나오면서 수비적인 변화를 매 라운드마다 좀 가져가고 있고,
이제 양팀의 경기 전반전 만나보겠습니다. 왼쪽이 충남아산, 오른쪽이 충북청주입니다.
네. 충남아산은 지난 경기와 다르게 시스템적으로 구조적으로 좀 변화를 가져갔죠. 수비적인 밸런스는 꽤 괜찮았기 때문에. 자,
자, 왼쪽 바로 올라가서 김주성의 크로스, 안쪽 헤더 강민규로 바라봤습니다. 일단 걷어내고 있는 충북청주입니다.
네.
자, 아담이 한번 움직여봤고요. 짧게 처리합니다. 리턴 김종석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돌려놓습니다.
오, 네.
그대로 지나갑니다.
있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예, 사실 작년 하반기를 좀 부상으로 다 날렸었던 정마호 선수였고요. 올해 또 전지훈련 때도 약간 부상을 당하면서 U20 아시안컵에도 차출이 되지 못했습니다.
네.
충남 아산의 프리킥. 자, 김종석 그리고 김승호 살짝 내주고 김종석
자, 오!
막아내는 이승환입니다. 세컨 볼 다시 접어놓습니다. 김승호 돌아섭니다. 왼발 낮게 아담 가브리엘과의 경합. 가브리엘 끊었습니다. 빠르게 올라옵니다. 가브리엘이 뜁니다. 가브리엘 40m 질주 굴절됐습니다.
네.
천천히 걷어내고 있는 이은범입니다. 자, 여기서 만들어갔던 김승호와 김종석, 묵직한 중거리 슈팅을 막아냈던 이승환, 충북 청주의 넘버원입니다.
네. 골키퍼 선수들을 좀 유심히 보고 두 선수를 이제 원래 알고 있었는데 신성훈 선수는 이제 금호고등학교를 나왔고, 네.
예, 오! 자, 뒤쪽 굴절됐어요. 굴절됐어요. 태클! 일단 주심은 휘슬을 불지 않았습니다.
네. 구단 이제 너튜브에도 막 영상을 찍는 것처럼 <laughs> 보이긴 했었는데 또 타지에서 이제 생활하고 있는 친구를 응원하기 위해서 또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홍준호의 롱패스 뒤쪽으로 가브리엘 쫓아갑니다. 일단 걷어내고 있는 박종민입니다. 가브리엘의 투지가 공을 가져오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터치라인 아웃됐습니다.
짧게 내주고 갑니다. 다시 한번 김승호 오른쪽으로 열었습니다. 김종석 안쪽으로 붙여줍니다. 이승환 뒤로 날아갔어요.
네.
반대쪽으로 갑니다. 이 각 구단들의 이 공식 콘텐츠들을 보면 어떤 선수가 또 끼가 많고 어떤 선수가 또 쑥스러움이 많은지 다 단번에 파악이 되거든요.
아, 그렇죠.
휘슬을 불었습니다.
수적 이상을 발생을 하고 계속해서 주도적으로 경기를 펼쳤었는데 결국에 득점에 대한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박스 안쪽 잡아놓습니다. 뒤에서 약간 꼬였어요. 김종석 잡고 갑니다. 한 번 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클리어 애매했습니다. 커버하는 동료가 있습니다. 두 명 사이 비집고 나가지 못했습니다. 이은범이 올라와서 끊습니다. 뒤쪽으로 김승호. 오른쪽 아담이 넓게 벌리고 있습니다. 아담 가운데 빠르게 잡아놓고 그대로 슛!
오, 내려왔어요!
골! 충남 아산의 선제골이 나옵니다. 강민규!
자, 아담 선수의 박스 타격 패스에 대한 선택이 굉장히 좋게 연결이 됐었고
네, 이렇게 되면 또 아담 선수는 K리그 첫 번째 공격 포인트네요.
네, 아담의 패스. 자, 볼이 높게 떠올랐었지만 슈팅에 대한 선택을 강민 선수가 집중력을 가져가면서 이제 블락을 하기 위한 두 명의 수비수가 있었다 보니까 시야적인 방해도 있을 수 있었지만 강민 선수의 굉장히 감각적인 타이밍 빠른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민규의 시즌 첫 골, 충남 아산이 본인들의 집에서 1등 앞서갑니다. 자, 그리고 빠르게 끌어냈습니다. 오른쪽에 아담 올라갑니다.
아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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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담!
스웨덴에서 날아온 사나이 아산이 이렇게 2대0을 만듭니다.
네, 입니다.
K리그 데뷔골을 기록하는 선발 출전 경기의 아담.
아, 김선민 선수의 패스미스가 있었고 아담 선수가 그대로 슈팅을 가져가면서 각도 자체는 좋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과감하게 슈팅을 시도를 했고, 자, 강민규라든지 굉장히 좀 집중력을 가져가면서 친구들 앞에서 <laughs> K리그 데뷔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먼저 얘기하시더라고요. 눈이 너무 충혈됐다. 그 뜻은 이제 뭐 네, 그렇죠.
아, 준비를 많이 하셨군요.
경기 영상을 많이 보거나 <laughs> 뭐 잠을 좀 못 자서 이제 충혈이 되지 않았을까 뭐 예상을 해보겠는데,
예. 자, 가브리엘의 또 활약을 믿어야 하는 충북 청주입니다. 가브리엘 돌아서 다시 뒤쪽으로 이강한의 크로스입니다. 안쪽 헤더 10에 걸렸습니다.
네.
자, 걷어내는 정마호입니다. 허승찬
승리를 하면 또 업로드를 하더라고요. 네.
다시 뒷공간입니다. 아담입니다. 이강한의 수비 투지 있게 걷어냈습니다.
이제 피파 기준으로 천연잔디 95%, 인조잔디 5%로 기준을 정하고 있는데 굉장히 조금 더 이제 볼이 진행되는 속도가 좀 빠르다고 합니다.
예. 아,
그리고 경기 전에 이제 물도 굉장히 좀 많이 뿌렸기 때문에 패스에 대한 선택들이 좀 빠르게 좀 진행이 되고 있죠.
예. 자, 김정현 선수가 들어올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공교롭게도 작년에 김정현 선수는 포항에서 청주로 임대 가서 경기를 뛰었었거든요.
아, 그렇죠.
다시 뒤쪽 홍준호, 오른쪽에서 공격 만들고 있는 충북 청주입니다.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오.
옆그물입니다. 서재원. 자, 충북 청주 역시 분위기를 바꾸고 있습니다.
자, 서재원 선수가 한 차례씩 또 헤더 슈팅을 기록을 했습니다. 강점이 있기 때문에 크로스에 대한 선택들은 좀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후방 지역에서의 이제 중원을 거쳐서 사실 볼 자체가 매끄럽게 깨끗하게 패스가 진행이 되고 있진 않습니다.
박정민 끊어내는 전현병입니다. 이강한 다시 한번 박정민이 끊었습니다. 아담 가운데 빠르게 전환시킵니다. 김승호 왼쪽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김주성 오른발로 붙입니다. 아담이 들어갑니다.
네.
지켜내는 이강한입니다.
패턴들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계속해서 본인들이 이제 볼을 소유했을 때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함이 좀 필요해 보이고 있습니다.
이강한, 홍준호. 자, 바로 압박 들어가는 충남 아산입니다. 홍준호 그대로 지나갔습니다. 송창석이 쫓아갑니다. 신성훈 골키퍼. 자, 킥핀 맞았고요. 그 전에 송창석의 위치 오프사이드였습니다.
완장을 차고 계속해서 경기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뒷공간 다시 한번 가브리엘 쪽입니다. 가브리엘 골라인 근처 일단 들어왔습니다.
자, 가브리엘 좋습니다.
다시 한번 가브리엘이 끌어냅니다. 가브리엘 코너킥을 만들어냅니다. 왼쪽에서 반대 길게 아담 뒤쪽입니다. 허승찬. 반대쪽 코너 부근에서 아담 맞고 안쪽으로 뒤로 갑니다. 빠르게 김선민 왼쪽으로 잡아놓고 지연학, 김선민. 자, 지금 박스 근처에 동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높게 헤더 안쪽으로 백헤더 한 번 더 신송훈 나옵니다.
좋습니다. 오!
터닝 슈팅을 몸을 던져서 막아낸 신송훈입니다.
네. 자, 그렇죠. 이 헤더를 떨궈줬을 때의 그렇죠. 네.
지금 이창원 선수의 오프사이드네요.
네.
자, 압박 들어갔던 송창석입니다. 정마호, 박스 왼쪽.
자, 좋은 패스예요.
왼쪽 측면에서 골킥입니다. 자, 김종석이 빠져나간 이후에 설명해 주신 것처럼 김승호 선수가 조금 더 내려와서 빌드업에 1차적으로 관여하고 있습니다.
네.
전진 패스. 전현병의 반칙.
그러니까 이른 교체 타이밍을 조금 생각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브레이크 안쪽 찍어줍니다.
오, 자!
뒷공간이에요. 붙입니다. 이승환 잡아냅니다. 김승호. 자, 올라가라고 지시하는 배성재 감독입니다.
네.
가운데를 열었습니다. 박종민. 박종민 그대로 때립니다.
네.
박종민이 가운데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조주영의 측면을 열렸고요.
네.
오른쪽으로 합니다. 조주영. 아담이 손짓합니다.
자, 네.
조주영.
센터백 조주영이 윙어처럼 올라와서 또 플레이를 펼쳐주고 있죠.
하프라인 넘어갑니다. 이은범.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강민규와 아담이 공격 포인트 2개씩 기록한 충남 아산이 충북 청주에게 2대0으로 앞서가는 전반전입니다.
양팀 다 이제 코리아컵에서의 패배가 <laughs> 계속해서 좀 아쉬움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양팀의 후반전입니다. 오른쪽에 충남 아산, 왼쪽에 충북 청주입니다. 가운데 헤더 정마호 먼저 등집니다. 쫓아가는 강민규. 강민규 따냈습니다. 자, 공격수 4명입니다. 강민규 가운데로 가요.
자, 강민규.
뒤쪽 커버가 됩니다.
네.
자, 어렵게 김선민 다시 뒤쪽 걷어내는 홍준호입니다. 아직까지 승리는 없긴 합니다만 이런 그라운드 내에서의 긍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 전술 자체가 다 배성재 감독도 같이 만들었던 거기 때문에
아, 그렇죠. 네.
좋은 것을 토대로 일단 그동안 잘 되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나가고 있는 배성재 감독입니다.
K리그 이제 데뷔전에서 그래도 데뷔골을 넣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심리적인 안정감은 좀 찾을 수 있겠죠.
뒤쪽으로 떨어졌습니다. 서재원을 두 명이서 에워쌌던 충남 아산의 수비 라인입니다. 정마호 선수가 또 성장하는 모습을 충남 아산 팬들은 또 많이 기대하실 것 같고요.
아, 그렇죠.
빠르게 올라갑니다. 박종민의 스피드입니다. 얼리 크로스 뒤에서 밀려 넘어졌습니다. 프리킥입니다. 이승환 가운데로 홍준호 바로 압박 들어가는 충남 아산 풀어냈습니다.
자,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패스죠.
오른쪽으로 열었습니다.
네.
지언학이 움직입니다. 자리 잡는 가브리엘, 가운데 김선민, 김선민 왼발 신송훈, 그리고 먼저 잡아냅니다.
자, 김선민. 김선민! 오! 네.
자, 충북 청주가 기다렸던 유효 슈팅이 나왔습니다.
아, 그렇죠. 중앙 쪽으로 연결이 되고, 자, 김선민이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왼발 슈팅에 대한 선택. 그러니까 신송훈이 이제 쳐내는 타이밍을 조금 약간 어렵게 가져가면서 그래도 이제 재차 집중력을 좀 가져갔습니다.
예.
경기를 나올 때 이제 의상도 좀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굉장히 좀 옷을 잘 입고 깔끔하게 멋지게 입는 감독님들이 굉장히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세련미가 넘치시죠.
아, 그렇죠.
예. 왼쪽으로 풀어나왔습니다. 빠르게 올라갑니다. 이강한이 빼줬어요. 가브리엘이면 잡을 수 있습니다. 가브리엘. 자, 맞춰내 보냈습니다.
두 명의 선수가 가브리엘이 볼을 잡았을 때는 더블 팀을 만들기 때문에 돌파를 하기에는 좀 분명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패스 짧았습니다. 김주성이 읽었습니다. 김주성 가운데 서재원이 몸싸움을 이겨냅니다. 김선민 패스미스. 아담 천천히 만들어가는 충남 아산입니다. 오른쪽으로 박종민, 박종민의 크로스 길게 반대쪽으로 지나갑니다. 아담 살짝 돌려놓습니다. 앞쪽으로 박종민, 박종민 스피드 경합 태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아, 네.
전염병의 반칙.
박종민 선수의 오버래핑, 볼을 터치하고, 아, 네.
아, 반발짝 빨랐던 박종민 선수입니다.
변화를 좀 잘 가져간 후반전의 청주의 모습이죠.
김승호 프리킥 쳐냅니다.
네.
세컨 볼 뒤로 갑니다. 자, 그 전에 휘슬이 울렸습니다.
백 쓰리 형태에 있어서 계속해서 전반전보다는 시스템적으로 <laughs> 조금 더 이제 안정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압박 통했습니다. 잡아놓고 뒷공간 홍준호 끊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아담이 비어있어요.
자, 좋은 패스예요.
아담 앞쪽으로 아담!
좋습니다.
아하, 아담!
오!
골!
아담!
아담 멀티골! 스웨덴 복덩이가 아산에 도착합니다.
네, 아, 지금도 사실 미사키 선수의 패스 자체가 굉장히 좋게 연결이 됐었고, 자, 압박에 성공을 하고 이 패스 자체가 사실은 조금 길게 연결이 됐었는데, 자, 아담이 네, 결을 살려서 어느 정도 이제 자, body feinting을 가져간 이후에 한번 타이밍을 뺐고 슈팅의 선택을 가져가고, 아담의 친구들은 오늘 화면에 계속해서 잡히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충남아산은 굉장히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어요. 그라운드 내에서 네.
지현학 뒤쪽으로 갑니다. 떨어졌어요. 접어놓고 홍준호 밀고 갑니다. 반대쪽으로 신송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가운데 김종민. 오른쪽 강민규. 빠르게 들어갑니다. 강민규.
아, 좋습니다. 강민규!
강민규 뒤쪽으로 갑니다. 뒤에서 커버가 됐어요. 올라와서 김주성 한 번 더 헤더 뒤로 가요.
주성! 오. 네.
이승원이 잡습니다.
올라옵니다. 헤더 세컨 볼 김선민. 자, 리턴 받고 지연하게 붙입니다. 한 번 더 헤더. 뒤에서 마테오 징요 굴절.
오!
잡아내는 신송훈.
들어가고 있고 지난 시즌 이제 강준혁 선수의 공백을 김주성이 굉장히 잘 메워주고 있습니다.
예.
네.
가운데로 빼냈습니다.
자, 좁혔어요.
김정현
김정현.
오른쪽으로 합니다. 잡아놓고 다시 김정현 측면 크로스 올라옵니다.
오!
이승원, 신송훈 그리고 김종민
자, 공간이 있습니다.
떨어뜨렸습니다. 왼쪽에 강민규, 오른쪽에 한교원, 가운데 김종민, 강민규! 와, 날카롭습니다.
오! 순간적으로 3대3 상황에서 패스에 대한 선택보다는 자, 인스텝으로 무회전 형태의 슈팅을 과감하게 잘 시도를 했습니다.
네, 지원하게 코너킥 짧게 갑니다. 리턴 받고 지연학 뒤로 만들었어요. 뒤로 만들어 김선민!
네.
아하! 이 김종민이라는 최전방 공격수가 이번 시즌 충남 아산으로 넘어왔습니다.
아, 그렇죠. 일찌감치 조금 영입을 시켰었거든요.
이은범 마지막 드리블 길었습니다. 빼내고 김정현의 탈압박. 김종민이 들어갑니다.
자, 좋습니다. 오!
뒷공간 몸을 던졌습니다. 다시 한번 김정현, 김정현 크로스바 김종민, 아, 발리시 빗맞습니다.
정현 골대! 자,
일단 옵사이드.
아, 네. 네. 이번에는 이제 본인의 주발에 걸리면서 왼발로 굉장히 좋은 슈팅에 대한 시도를 가져갔습니다.
예, 골대 강타 김정현입니다. 지연학, 김선민, 자, 마테오 중요 들어갔습니다. 가운데 홍준호 패스미스 돌아서면서 강민규 속도를 높입니다.
아, 강민규 좋습니다.
강민규 전현병이 붙습니다. 강민규 우선 세워두고 동료를 찾습니다. 반대쪽 쫓아오는 박종민 먼저 끊었습니다.
자, 박준민의 반응이 굉장히 좋았죠.
김승호 소유권 유지하는 충남 아산입니다. 왼쪽 올라가는 충북청주 속도를 높입니다. 기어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김주성 커버, 마테오 징요 한 번 더 김주성.
오! 네.
세컨 볼 충북청주가 가져갑니다.
권오희 감독도 이제 경기를 보러 왔었거든요.
예, 뒷공간 끊었어요.
자, 좋습니다.
가브리엘 끊었습니다.
가브리엘.
가브리엘 한 번 더 치고합니다.
자, 가브리엘. 가브리엘.
가브리엘 반대쪽으로 커버돼요.
자, 오!
세컨 볼! 우와, 이은범 몸으로 막습니다. 무실점을 외치고 있는 충남 아산의 수비 라인입니다.
정확하게 연결이 되진 않았지만 포백의 형태, 자, clearing이 되지 않았었고 이 슈팅을 지금은 이제 네.
네. 아, 마테오 징요 맞았네요. 이은범. 자, 전방 압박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있는 충북 청주입니다. 전현병 한 번 더 치고 가요. 김주성과의 경합 프리킥입니다. 충북 청주의 프리킥.
여승원 직접 들어갔어요.
야승원!
허를 찌릅니다. 여승원.
자, 허를 찌르는 프리킥의 선택으로 여승원이 왼발 프리킥 득점을 만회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킥 능력이 있는데 지금은 의도하고 사실 니어 포스트 쪽으로 슈팅에 대한 선택을 굉장히 영리하게 가져갔습니다.
네.
굉장히 감각적으로 프리킥 자체가 슈팅으로 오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선수들의 머리에 공간에 연결이 될 것으로 예상을 했던 것 같아요. 3대 1이면 이제 정규 시간도 3분 정도 남아 있고 추가 시간 뭐 4, 5분가량이 주어진다고 하면 네, 그렇죠.
산술적으로 가능해요.
충분히 또 가능한 시간대가 마련됐습니다.
자, 김승호의 탈압박 유연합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열었습니다. 데니손입니다. 데니손 가운데로 걸렸습니다. 세컨 볼 싸움. 충남 아산 따냈습니다.
그대로 진행됩니다.
김선민의 수비 성공입니다. 가브리엘. 자, 측면에서 가브리엘 이겨냈어요.
가브리엘. 가브리엘 좋습니다.
가브리엘 올라갑니다.
가브리엘. 가브리엘.
가브리엘 직접 가요.
자, 가브리엘.
가브리엘 드리블 길었습니다. 하지만 동료들의 커버. 오른쪽으로 만들어가는 충북 청주입니다. 여승원 왼발 크로스 헤더 이은범. 공을 돌립니다. 하프라인 같이 올라가는 충북 청주. 급격히 공격수를 늘리고 있습니다. 이동원의 전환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자, 툭툭 치면서 왼쪽 측면으로 가브리엘. 이영경이 자리 잡습니다.
오!
신송훈 나옵니다. 다시 오른쪽 정성우 측면 벌려놓습니다. 추가 시간 4분이고요. 여승원, 정성우 다시 안쪽으로 띄워요. 이영경 쪽 떨어뜨렸어요.
좋습니다.
가브리엘!
가브리엘.
아하, 빗맞습니다.
오!
남은 추가 시간 3분. 돌아서면서 이동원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태클 박종민이 끌었어요.
좋습니다.
한교원입니다. 아, 박종민 에너자이저입니다. 잡아놓고 크로스 한교원 옆그물.
오!
충남 아산에서의 첫 골을 노렸던 한교원입니다.
네, 득점에 대한 욕심을 좀 부려봤죠.
이영경 교체 투입된 변준형 충북 청주 소유입니다. 가브리엘 길을 넘겨요.
자, 살아있습니다.
Second ball, second ball 뒤쪽 커버됩니다. 김승호. 자, 마지막에 걸릴 듯 걸릴 듯 걸리지 않는 충북 청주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한교원 다시 라인을 끌어올립니다. 공격 4명. 한교원, 한교원,
한교원, 한교원, 한교원!
한교원! 이승원의 선방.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여승원이 긁어줬습니다. 커버하는 김주성, 김정현, 김승호 거쳐서 김종민에게 빠져나갑니다. 김정현 그리고 오른발로 한교원을 봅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다시 한교원이에요.
자, 한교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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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교원!
한교원 백드리블 한교원 접고 접고 한교원 또 접고 오른발!
이승환의 선방.
아, 한교원, 네. K리그2 만만하지 않죠.
네.
<laughs> 네.
<laughs> 지금 표정이 모든 걸 대변해줍니다.
정확히 뭐 6번 정도 접고 슈팅을 때린 것 같은데.
네, 경기 끝났습니다.
네. 아, 네.
6경기 만에 배성재 감독의 첫 승이 나옵니다.
네.
충남아산이 충북청주에게 6라운드 맞대결 3대1 승리를 가져갑니다.
드디어 이제 기다리고 기다렸던 배성재 감독의 K리그2 무대에서의 감독으로서의 첫 승이 승점 3점이 획득이 됐습니다.
K리그 데뷔전 선발 데뷔전 데뷔골을 기록한 아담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Hello 아담.
Hello, Adam. Say hello.
네, 오늘 기분 좋게 K리그 데뷔골도 기록했고 팀도 첫 승을 거뒀습니다.
Hello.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Today you made a goal and you made our team also won a thing. How do you feeling about?
Of course, it's a very nice feeling. First game from start, 2 goals and 1 assist. It couldn't be better, so I'm very happy.
뭐 일단 당연히 너무나 기쁘고요. 더군다나 또 선발 데뷔전이었는데 거기에 2골 1어시스트를 기록할 수 있어서 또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것 같답니다.
아담 선수 이제 친구들이 와서 오늘 경기에 있어서 영향을 받고 좀 도움이 됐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He heard that your friends came here to watch your games, and is it helpful to you?
Yeah, of course, of course. It's very helpful. I love when they being here and the support they give me. They give me, of course, they give me good support when they're home in Sweden also. But they're really burning for me and burning for this. So I'm so grateful for them that they're being here. And yeah, of course they help, and you see it in the game. So I need to talk to them about moving here. So yeah.
네, 물론입니다. 물론 뭐 스웨덴에서뿐만 아니라 여기에 와서도 친구들이 이렇게 와서 본인을 열정적으로 응원해주고 또 본인의 경기를 보기 위해 먼 나라까지 와서 이렇게 열정적으로 응원해준다는 것에 또 경기 끝나고 특별히 또 감사 인사를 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농담으로 친구들이 이제 다음 김포 원정까지 있다고 했는데 그 이어지는 전남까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한 번만 여쭤봐 주세요.
He's kind of kidding that he heard that your friend will be stay here until the match of the Gimpo, but he thinks that they have to stay more than until the Jeonnam game. <laughs> Yeah, that's okay.
Yeah. If it's going to be like this every game, I need to talk to them, and I think they need to stay. They need to stay. I'm not letting they out of the country. <laughs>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친구들을 못 가게 붙잡아둬야 되겠다고 합니다.
아담 선수가 이제 스웨덴 리그에서 명문 구단에서 출전하면서 득점도 많이 올렸었고 한국 무대에 대한 것도 좀 듣고 싶어요. 어땠는지.
You already played in the Swedish league, the second division, but how do you feel about the Korean league?
No, it's a good league with good facilities and good players. But I think what I'm good in football, my speed and my strength, and me and the last third can fit very good in the Korean league. So I think it's a perfect fit. So I will do my best and keep doing what I'm doing right now. And then I hope it's going to be good. So yeah.
네, 뭐 한국 리그도 충분히 좋은 리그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리고 좋은 선수들도 있고 또 좋은 시설들이 있기 때문에 또 많은 좋은 선수들이 배출될 수 있지 않았나 싶고요. 또 무엇보다 본인의 장점인 스피드와 또 본인의 장점과 이 리그의 특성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오늘처럼 최선을 다하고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뜨거운 응원을 보내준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Okay, last one. So send some message for our fans.
Lovely to see you all here and keep supporting us because we love it and we love you guys. So keep fighting.
일단 너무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선수들도 열심히 할 테니까 계속 경기장 와주셔서 많은 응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승리와 데뷔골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